안녕. 안녕. 난 미안이야. 안녕, 분피.
간니닌니 다이어리.
다이어리. 신데렐라는 어여서 부모님을 위해 고요. 언니들에게 부모를 받았더래요. 내 꿈은 가수야. 아임스타처럼. 응, 아임스타. 아이돌.
아이돌?
언니, 나 사진 찍어줘.
그래, 앞에 보고 사진 찍어.
이런 사진기 말고 다른 사진기도 있어. 바로바로 준비했어. 이거야. 나 찍어줘. 이건 생크림 셀카폰이야.
예쁘다. 우리 빨리 까보자, 리은아.
그래, 좋아. 이건 시크릿 셀카폰이에요. 펜도 있는데 이거 펜으로 이거 이 구멍에 넣어주시면 돼요. 짜잔. 예쁘죠?
이거는 시크릿 셀카폰을 이렇게 뚜껑을 열어서 이렇게 담아서 쓰는 카메라 케이스예요. 이렇게 돌리면 빨주노초 파남보로 색깔 렌즈를 바꿀 수도 있어요.
이건 설명서예요. 이젠 제가 켜볼게요.
돌아왔다, 리은아.
응? 여기에 케이스를 담아볼게요. 슈!
아니야, 그대로. 여기는요, 사진 기능뿐만 아니라 다른 기능들도 엄청 많아요. 제가 소개시켜 드릴게요. 먼저 캘린더가 있어요. 그리고 알람도 있어요. 그리고 이쪽엔 스케치북도 있어요. 이렇게 붓을 클릭해서 색깔을 정하고 이렇게 그림을 이렇게 그리면 돼요. 그리고 여긴 또 네일 아트가 있어요. 이렇게 찍혔어. 긴 손톱은 정말 예쁜 것들도 있어요.
이거.
그리고 이미 만들어진 것 말고 우리가 직접 꾸미는 것도 있어요.
저장을 누르고 네 하고 누르면 앨범에 저장이 돼요. 그리고 이쪽에 메이크업이라는 것도 있는데요. 메이크업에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쪽에 캐릭터를 고르면 돼요. 이쪽에 눈을 선택하고 하고 싶은 곳에 이렇게 해주면 돼요. 그리고 볼은 이런 걸로 이렇게 꾸며주고 입술도 예쁘게 꾸며줘요. 그리고 머리카락은 이렇게 원하는 머리카락으로 해주고 액세서리도 자기가 원하는 걸로 해주면 돼요. 이제 또 저장을 누르고 이렇게 눌러주면 앨범에 저장이 돼요. 닌니 얼굴을 찍어서 한번 해볼게요. 자, 닌니야 웃어봐. 예쁘게 꾸며줄게. 꾸며봐봐.
응?
똑같이 해.
맞지? <laughs> 안 돼. <laughs> 응? 어? 왜 거기다 못 줬지? 어떤 걸로 넣어야 돼?
이제 꾸며 액세서리로.
해봐. 해봐. 어때? <laughs> 내가 이렇게 생겼단 말이야?
그리고 이쪽에 댄스댄스라는 게임도 있고요. 이쪽에 애니팡 같은 롤러팡도 있어요. 음식을 만드는 것 같은데 일단 이름이 베이킹 타임이라는 것도 있고요. 빙글빙글 동물원이라는 것도 있어요. 그 뒤에는 스피드 인라인, 샤샤의 바이올린, 로사의 콘서트, 시크릿 엔젤, 계산기, 마이 페이지, 아이템 스토어 그런 것 등이 다 게임이에요. 이쪽에는 로사의 런칭타임과 변신 아이템, 사진 꾸미기, 시크릿 화장대, 시크릿 쥬쥬 변신, 드레스업이라는 앱도 있어요.
언니, 이건 뭐야?
그거는 이쪽에 보면 이쪽에 QR코드라고 있는데 QR코드라는 거를 클릭해서 이쪽에 있는 QR코드를 잘 찍으면 사진 꾸미기가 열려. 이쪽에 사진 꾸미기가 하나 열렸어. 한번 들어가 볼까? 나 닌니야, 봐봐. 이 사진을 이렇게 그림을 그려가면서.
언니, 내가 한번 그려봐도 돼?
그래.
내가 한번 그려볼래. 수영.
<laughs> 이거는 셀카폰.
게임도 돼요?
닌니야, 오늘 언니가 닌니에게 사진 찍어달라고 했을 때 잘 찍어줬지?
예, 언니 최고야. 진짜 잘 찍어줬어.
안녕!
우리 내일은 뭐하고 놀까? 간니닌니 많이 구독해주세요. 꼭이요.